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온나라 영상회의 시스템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육은 사전 준비사항, 화면 구성, 피씨 영상회의 진행 방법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피씨 영상회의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해 사전에 준비해야 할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씨 영상회의를 개설하거나 참여하기 위해서는 웹카메라와 헤드셋을 설치해야 합니다. 웹카메라와 헤드셋은 유에스비 타입 사용을 권장해드리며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위해 피씨 후면 유에스비 포트에 설치하시길 바랍니다. 피씨 영상회의 시스템은 업무망과 인터넷망에서 별도의 시스템을 구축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화면 우측에 있는 피씨 영상회의 접속 아이콘을 클릭하면 피씨 영상회의 접속 화면 팝업창이 표시됩니다. 또한 온나라 문서, 지시, 새올 등 에스에스오로 연계된 포털에서도 피씨 영상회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피씨 영상회에 접속하면 팝업창이 표시됩니다. 인터넷망에서는 인터넷 온나라 피씨 영상회의 포털로 접속하면 공무원 공공기관 사용자 로그인과 민간 공공기관 영상회의 두 개의 접속 아이콘이 있습니다. 온나라 이음 아이디가 있는 공무원 공공기관 사용자는 공무원 공공기관 사용자 아이콘을 클릭하여 등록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시면 피씨 영상회의에 참여하거나 개설하실 수 있습니다. 온나라 이음 아이디가 없는 사용자는 민간 공공기관 영상회의 아이콘을 클릭하여 회의 주관자에게 전달받은 코드 번호와 이름을 입력하고 입장 버튼을 클릭하여 영상회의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피씨용 프로그램 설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피씨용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으면 접속 화면에서 피씨 영상회의 처음 접속할 때 설치 안내창이 뜨고 설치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만약 설치 안내창이 뜨지 않고 로딩이 지속될 경우 접속 화면 우측 상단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포털 사이트 우측 상단 자료실 아이콘을 클릭하여 칠 번 참고 인터넷 피씨 영상회의 수동 설치 파일 zip을 클릭하여 설치하시길 바랍니다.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되면 접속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여 장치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비디오 마법사가 나타나면 다음을 클릭하여 스피커 설정부터 시작합니다. 스피커 설정은 피씨에 연결한 헤드셋을 선택하고 스피커 시험 버튼을 눌러 헤드셋에서 음악 소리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스피커 설정이 완료됩니다. 다음 마이크 설정은 피씨에 연결한 헤드셋을 선택하고 마이크 시험 버튼을 눌러 자신의 말하는 소리가 들리면 마이크 설정 완료됩니다.
다음 웹 카메라 설정은 장치 목록에 자신의 카메라로 선택되어 있고 카메라 영상이 정상적으로 보여지면 웹카메라 설정이 완료됩니다. 모든 장치 설정이 완료되면 최종적으로 설정된 스피커, 마이크, 카메라 정보를 확인하고 마침을 클릭합니다. 장치 설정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대처 방법입니다. 만약 장치 설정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는 장치 드라이버 설치가 안 되어 있거나 유에스비 전원이 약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설치된 유에스비 포트를 다른 포트로 변경해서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온나라 피씨 영상회의 시스템 화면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피씨 영상회의 시스템은 접속 화면과 진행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접속 화면은 온나라 이음 포털에서 피씨 영상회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팝업되는 화면으로서 영상회의를 개설하거나 진행 중인 영상회의와 완료된 영상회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회의 개설은 기본 설정과 상세 설정 기능을 이용하여 영상회의를 개설하고 참여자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 접속 화면 중 피씨 영상회의 개설과 목록에 대해서는 피씨 영상회의 진행 과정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진행 화면은 접속 화면에서 직접 개설하거나 진행 중인 영상회의에 참여했을 때 실행되는 영상회의 화면입니다. 진행 화면은 메뉴, 회의 운영부, 회의 제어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행 화면의 메뉴 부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일 메뉴입니다. 열기 기능은 공유하고자 하는 문서를 자료 목록에 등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판서 포함 저장과 판서 미포함 저장은 문서 공유에서 공유했던 문서와 문서 위에 작성한 판서 내용을 포함하여 문서를 저장하는 기능이고, 판서를 제외하고 문서만 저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판서 포함 인쇄와 판서 미포함 인쇄 또한 마찬가지로 문서 공유에서 공유했던 문서와 문서 위에 작성한 판서 내용을 포함하여 문서를 인쇄하는 기능이고, 판서 제외하고 문서만 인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메모하기 기능은 메모장을 활성화하여 개별적인 내용을 회의 중에 메모할 수 있는 기능이며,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여 메모를 저장하거나 인쇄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 종료는 개설자 또는 진행자가 회의실을 종료하여 폐쇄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보기 메뉴 기능입니다. 개인 화이트보드는 공유 문서 또는 개인 문서를 별도의 창으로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공유 문서는 현재 회의 진행과 상관없이 공유 중인 문서를 보기 위한 기능입니다. 개인 문서는 본인만을 위한 자료를 등록해서 참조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화상 회의 모드를 분리하는 기능과 문서 공유 모드일 때 좌측 비디오를 분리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또한 자료 목록, 참석자 목록, 채팅창도 각각 별도의 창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화면 위치 초기화 기능은 최대화 화면을 축소하고 위치를 가운데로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화면 모드는 회의 모드를 변경하기 위한 기능이며 화상회의, 문서 공유, 동영상 공유, 웹 공유로 전환 가능합니다. 전체 화면은 좌측 창과 상단을 숨김 처리하고 회의 모드를 전체 화면으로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전체 화면을 종료하기 위해서는 숨김 처리된 상단의 마우스를 올려 보기 메뉴에서 전체 화면을 재클릭합니다. 비디오 레이아웃은 화상회의 화면 분할을 변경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그리기 메뉴입니다. 그리기 메뉴는 문서 공유 모드에서만 가능하며 마우스 스크롤 기능과 판서 기능이 있습니다. 도구 메뉴입니다. 본인의 장치 환경을 확인 및 설정할 수 있는 환경 설정과 오디오 비디오 설정 마법사 기능이 있습니다. 회의실 설정은 개설자가 회의실에 대한 세부 정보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며 참석자의 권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리소스 정보 기능은 자신의 피씨 상태와 네트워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명 설정 기능은 본인의 회의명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초대 메뉴의 기능으로는 참석자를 추가할 경우 초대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상 메뉴의 주요 기능들을 설명드렸습니다. 회의 제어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의 제어부는 회의 진행을 제어하기 위한 부분으로 제어부를 이용하여 참석자들과 화면을 동기화하여 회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어부의 주요 기능은 화상회의, 문서 공유, 동영상 공유, 웹 공유, 화면 공유 등 회의 형태별 제어와 열기, 발표, 레이아웃 변경 등의 기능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본인 영상과 음성의 온오프가 가능하고 헤드셋의 소리 볼륨 조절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화상회의는 서로 영상을 보면서 소통할 수 있는 기능이고 회의 제어부 우측 상단의 레이아웃 변경 기능을 이용하여 여러 형태의 화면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문서 공유는 문서를 등록하여 참석자들과 공유하고 판서하면서 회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공유는 영상을 등록하여 참석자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웹 공유는 특정 유알엘 주소를 참석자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화면 공유는 바탕화면 공유와 프로그램 공유로 구분이 되는데, 바탕화면 공유는 진행자의 모니터를 참석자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고, 프로그램 공유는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 창 중 하나를 선택하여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회의 운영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영부는 좌측에 위치하며 비디오, 참석자 리스트, 채팅창, 자료 목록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비디오 창은 화상회의가 아닌 타 공유회의 모드일 때 일부 참석자들의 영상을 볼 수 있는 기능으로 레이아웃은 일자에서 십자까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진행자는 참석자 창을 통해서 권한을 부여하거나 메시지, 원격 장치 제어, 연결 해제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채팅창은 참석자들과 단체로 문자 대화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료 목록은 화이트보드를 기본으로 참석자들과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등록한 파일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료 목록 리스트의 파일명 또는 페이지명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이름을 변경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로 피씨 영상회의를 개설하여 영상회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설화면 상단 회의실 개설 메뉴를 클릭하면 개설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개설화면 상단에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회의 저장은 개설한 회의 정보를 저장하여 향후 동일한 회의를 개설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회의 열기는 과거 개설 시 저장한 정보를 불러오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제 회의 진행을 위한 기본적인 사항을 등록하는 회의실 기본 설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회의실 제목을 입력하고 회의실 내에서 참석자의 대화명에 표시될 형식을 선택합니다. 참석자 영상 배치를 위한 회의실 레이아웃을 설정하고 회의실 공개 여부를 설정합니다. 비공개 회의실은 참석자가 입장 시도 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녹화 여부는 회의 내용 녹화 여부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진행자는 진행 화면에서 영상회의 우측에 있는 녹화 버튼을 클릭하면 녹화할 수 있습니다. 영상회의실 연결은 특별한 목적의 회의를 개설할 때 사용할 수 있으며 피씨 영상회의에서 청사에 설치된 영상회의실을 호출하여 회의를 진행하고자 할 때 영상회의 연결 옵션을 사용합니다. 영상회의실 연결을 선택하는 경우 회의실 개설하면 초대 메뉴의 영상회의실 호출을 클릭하여 사용합니다. 다음으로는 참석자 초대 및 자리 지정 부분입니다. 무작위 참석을 할 경우에는 참석자 초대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참석자 초대는 이름 검색 또는 조직도를 통하여 참석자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
초대 리스트에 있는 참석자의 자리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약 회의실 설정은 회의실 개설에 대한 예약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약된 회의실은 예약 시간 약 삼십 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하며 개설된 예약 회의실은 한 시간 이내에 입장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다음은 회의실 개설 중 상세 설정 내용입니다. 회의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 경우 회의실 내용을 체크하고 등록합니다. 상설 회의실 설정은 일회성 회의가 아닌 회의 종료 후에도 회의실 목록에 남아있어 재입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회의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같은 주제, 수시로 회의를 진행해야 하는 경우에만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참석자 권한은 참석자에게 음성, 문서, 채팅, 저장, 인쇄 등 권한을 부여하거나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부여된 권한을 해제할 때 사용합니다. 발표자 기능을 사용할 경우 화상회의 모드에서 발표자의 위치 지정과 진행자의 승인 여부를 설정합니다. 진행자 자리 지정 기능은 영상회의 진행자를 특정한 위치에 지정하는 기능입니다. 착석 여부는 카메라 영상이 보이는 참석자만 착석시키는 기능입니다. 공지사항은 참석자에게 공지사항을 팝업으로 알리기 위한 기능으로 작성된 내용은 참석자가 회의실 입장할 때 나타납니다. 이제 개설 버튼을 누르면 회의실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개설 화면의 하단 신호등은 현재 영상회의 사용자가 많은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붉은색의 사용자 매우 많음이 표시되면 최대 접속 가능 인원을 초과하여 회의 참석자가 서버에 접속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적음을 나타내는 초록색이나 사용자가 다소 많음을 나타내는 주황색일 경우 영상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설자 이외 회의 참여자는 개설화면 상단 메뉴 중 진행 중인 영상회의 목록을 클릭하여 이미 개설된 회의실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참여할 영상회의 목록에는 자신이 개설했거나 참석 초대를 받은 회의실 목록이 표시됩니다. 나의 기관 영상회의 목록에는 자신이 속한 기관의 사용자가 개설한 회의실 목록이 표시됩니다. 전체 영상회의 목록에는 개설된 모든 영상회의 목록이 표시됩니다. 회의를 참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리스트 우측에 있는 참여 버튼을 클릭하거나 회의 제목을 클릭하여 회의실 상세보기 페이지에서 참여 버튼을 클릭하여 입장합니다.
피씨 영상 회의실에 입장하게 되면 오디오 비디오 마법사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오디오 비디오 설정이 자동으로 실행되는 것을 원치 않을 경우 입장 시 마법사 자동 실행하기를 해제합니다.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환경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비디오, 기타로 구분되어 있으며 오디오 비디오 탭을 통해 연결한 장치로 설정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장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증폭 기능은 정상적인 상태에서 사용하시면 심한 잡음과 하울링이 발생할 수 있으니 마이크 볼륨을 최대로 해도 잘 들리지 않을 경우에만 사용합니다. 피씨 영상 회의를 원활히 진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진행자를 지정하여 시스템을 점검하고 필요한 기능을 수행해야 합니다. 진행자는 개설자가 직접 수행할 수 있고 혹은 참석자 중에서 진행자 또는 부진행자 권한을 부여해서 회의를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진행자와 부진행자 지정은 참석자 이름을 마우스 우클릭하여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 설정은 진행자가 설정값을 변경할 수 있으며 에프 십이 키 또는 상단 도구 메뉴에서 회의실 설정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 설정이 변경되면 전체 참석자를 대상으로 적용됩니다. 특히 네트워크 대역 문제로 화면 끊김, 음성 손실이 발생할 경우 비디오 설정의 캡처 사이즈, 화질, 프레임을 조정하면 좀 더 안정적인 영상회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참석자 자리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회의실 개설할 때 참석자의 자리를 지정하지 않을 경우 회의 참여 순서대로 자리 배치됩니다. 자리 배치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참석자 창에서 변경하고자 하는 참석자를 drag and drop을 하여 원하는 위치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는 참석자 카메라, 영상을 drag and drop하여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참석자 창에서 진행자가 참석자의 장치를 제어하는 방법입니다. 진행자는 개별 참석자 이름 옆에 있는 카메라와 마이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on off할 수 있습니다. 참석자 창 상단 카메라와 마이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전체 참석자의 영상과 음성을 off시킬 수 있습니다. 발언하지 않는 참여자의 마이크를 켜놓게 되면 잡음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발언하지 않는 참여자의 마이크는 반드시 off시켜야 합니다. 참여자가 회의 중 발언권을 얻는 방법입니다. 영상회의 오른쪽 상단에 발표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아이콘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클릭하여 발표자 권한을 얻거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
참석자가 발언을 위해 발표 버튼을 클릭하여 발표자가 되면 마이크는 자동으로 온이 됩니다. 발언권은 개설 옵션에 따라 즉시 발언권을 얻을 수 있거나 진행자가 승인을 해줘야 발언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발언자가 발표 아이콘을 클릭하지 않을 경우 진행자가 참석자 이름을 우클릭하여 발표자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문서 공유 기능은 진행자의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문서를 참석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진행자가 상단 문서 공유 탭을 선택하면 문서 공유 모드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문서 공유를 할 수 있는 문서는 한글, 파워포인트, 워드, 엑셀, 피디에프 파일 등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문서 공유는 열기 버튼을 통해 문서를 추가하면 문서 변환이 이루어지고 미리 보기 화면을 통해 페이지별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미리 보기 화면에서 문서 회전이 필요할 경우 페이지별 회전이 가능합니다. 등록을 누르면 자료 목록에 문서 목록과 문서 페이지 정보를 표시하고 참석자들과 문서 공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진행자는 판서 도구를 통해 판서를 할 수 있습니다. 판서 기능으로는 페이지 넘기기와 스크롤 기능이 있고 특정 내용의 체크 표시, 강조 표시 가능하고 선과 형광펜, 직선을 이용하여 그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형태별 선도형, 면도형 그리기도 가능하고 문자를 입력하거나 글꼴 설정도 변경 가능합니다. 또한 지우개를 이용하여 부분적으로 지울 수 있고 전체 지우개를 이용하여 해당 페이지의 판서를 모두 지울 수 있습니다. 화면 배율은 퍼센트에 따라 확대 축소, 쪽맞춤 등 배율 변경 가능하고 선의 굵기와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공유 기능은 진행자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 파일을 업로드하여 참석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진행자가 상단 동영상 공유 탭을 선택하면 동영상 공유 모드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동영상 공유는 우측 상단의 열기 버튼을 클릭한 후 공유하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하여 동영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파일 형식은 엠피포, 에이브이아이, 더블유엠브이와 같은 파일 형식의 동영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진행자는 동영상 공유가 시작되면 하단 툴을 이용하여 동영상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제어 기능으로는 일시 정지 및 정지 버튼을 이용해 영상을 멈출 수 있고 십 초 되감기는 원하는 부분을 다시 재생시킬 수 있으며 십 초 빨리 감기는 특정 부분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 배속 버튼을 통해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 볼륨 조절을 통해 공유되는 영상 소리 크기 제어가 가능합니다. 우측 목록에는 본인이 공유했던 영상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으며 리스트 내에서 파일 선택하여 다시 재생할 수 있습니다.
웹 공유는 진행자가 웹페이지 주소를 참석자들에게 공유하는 회의 모드입니다. 진행자가 상단 웹 공유 탭을 클릭하면 웹 공유 모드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공유하고자 하는 유알엘을 주소창에 입력한 후 엔터키를 누르면 해당 웹페이지 화면이 공유됩니다. 웹 공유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웹주소 전달 방식이므로 사이트 내에서 클릭 시 생성되는 별도의 팝업은 공유할 수 없습니다. 또한 웹페이지에 있는 영상도 진행자가 제어할 수 없으므로 참석자가 영상을 멈추는 작업 등이 필요합니다. 진행자는 웹 공유가 시작되면 상단 툴을 이용하여 웹 공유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제어 기능으로는 화살표를 클릭하여 공유했던 페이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소창 우측에 있는 작은 아이콘을 클릭하면 공유했던 사이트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리스트의 특정 주소를 클릭하면 해당 웹페이지로 이동 가능합니다. 새로 고침 아이콘 클릭하면 웹페이지가 재활성화되고 시작 페이지 아이콘을 클릭하면 웹 설정에 적용되어 있는 시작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화면 공유 기능은 본인의 컴퓨터 화면 또는 프로그램 화면을 실시간으로 참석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진행자가 상단에 있는 화면 공유 버튼을 클릭하여 바탕화면 공유 또는 프로그램 공유를 클릭하면 해당 모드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화면 공유가 시작되면 상단에 화면 공유 박스가 생성됩니다. 박스 안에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면 우측 하단에 판서 툴이 생성되고 해당 툴을 이용하여 화면에 판서가 가능합니다. 판서 기능으로는 펜, 형광펜 선택이 가능하고 펜의 굵기와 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우개를 선택하여 판서 일부분을 지우거나 내용 전체 지우기가 가능합니다. 화면 공유 종료는 상단 박스의 X 표시를 클릭하면 종료할 수 있습니다. 회의가 종료되면 회의실 정보는 접속 화면에서 완료된 회의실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여한 영상회의 목록에는 자신이 개설하였거나 참여했던 회의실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나의 기관 영상회의 목록에는 자신이 속한 기관의 사용자가 개설했던 회의실을 볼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을 설정한 후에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조건에 해당하는 완료된 회의실 목록이 보여집니다. 완료된 회의 목록에서 상세 정보를 보고 싶은 회의실명을 클릭하면 회의실 상세 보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상세 보기 하단 접속 현황에서 회의실에 참여한 참석자들의 총 참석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상세 보기 정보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온나라 피씨 영상 회의 시스템 동영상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